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을 장식할 겨울 야시장 오피셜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야시장은 액트마다 열리는 기간 한정 이벤트 상점으로 무작위 스킨이 포함된 여섯 장의 슬롯을 열어볼 수 있는 나만의 할인 상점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피셜로 소식을 알린 에피소드 구 세 번째 야시장 일정과 새롭게 추가되는 스킨을 모두 정리해두었으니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야시장은 유저들에게 할인된 가격으로 스킨을 판매하는 것 이외에 신규 전장, 신규 요원, 신스킨 등 새로운 컨텐츠를 미리 알리는 수단으로 활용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요원 업데이트가 예정된 시즌에는 야시장 포스터에 해당 요원의 아이덴티티를, 마찬가지로 신규 전장 업데이트가 예정된 시즌에도 야시장 포스터에 전장의 일부를 그려담거나 신스킨, 국제리그 등을 포스터에 활용하여 다가오는 컨텐츠를 미리 알리기도 했죠. 다가오는 에피소드 십에는 신규 척후대 코드네임 테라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번 포스터에서는 신규 요원과 관련된 상징성을 따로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숨겨진 의도가 있거나 혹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에피소드 구 액트 삼 겨울 야시장에는 직전 야시장에서 판매된 홀로모코와 에이몬디어를 포함하여 원더스탈리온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야시장에 등장하는 여섯 개의 스킨은 모두 무작위로 슬롯이 선택되지만 모든 유저에게 최소 두 개 이상의 프리미엄 이상 등급 슬롯이 확정적으로 등장합니다. 선택받은 여섯 개의 스킨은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구 퍼센트의 무작위 할인율이 적용되고 모든 슬롯에서 동일한 무기는 최대 두 개까지만 등장하도록 메커니즘이 정해져 있습니다. 최소한의 불운 방지 보장을 통해 모든 플레이어에게 주어지는 두 개 이상의 프리미엄 또는 나이프 슬롯과 같은 무기가 세 개, 예를 들어 가디언만 세 개의 스킨이 등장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느 정도 야시장만의 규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야시장이 열릴 때마다 항상 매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야시장 슬롯에는 총기 천칠백칠십오 브이피, 나이프 삼천오백오십 브이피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어 기본적으로 스펙트럼, 쿠로나미, 혼돈의 사막, 아락시스 등 높은 가격의 스킨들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이온 약탈자 도깨비 이 점 영의 총기는 천칠백칠십오 브이피 프리미엄 등급으로 야시장에 등장할 수 있지만 나이프는 그 이상의 가치로 판매되었기 때문에 야시장에 등장하지 않으며 도깨비 카타나, 쿠로나미 단검, 녹터럼 사이드 등 모두 마찬가지로 제외됩니다. 다가오는 에피소드 구 액트 삼 야시장에서 판매되는 전체 품목은 다음과 같으며 스킨 등급과 이름 순으로 정리를 드렸으니 원하시는 스킨이 있으시다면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새로운 소식을 가장 깔끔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